탱탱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탱탱볼 만드실 때는 12인치 풍선과 5인치 풍선 3, 4개, 그 다음에 요술 풍선 1개, 스틱이 필요합니다. 먼저 5인치 풍선에 스틱을 끼워 주시고요. 12인치 인쇄 클리어 풍선에 이렇게 집어넣으실 거예요. 그 다음 빼시고요. 그 다음에 12인치와 5인치 사이에 손펌프를 넣으세요. 풍선을 불어주시는데 얘가 5인치 풍선이 들어갈 정도만 있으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5인치 풍선에 바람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. 너무 크면 몇 개 못 들어갈 수도 있고요. 또 모양이 안 날 수 있어서 주먹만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얘는 안으로 집어넣으실 거고요. 주입구가 안 예쁘다 하신 분은 가위로 자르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안에다 집어넣으시고요. 또 하나 불어서 넣겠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스틱을 이용하시면 되고요. 구멍에 살짝 집어넣으시고요. 바람이 많이 빠졌어요. 그러면 이 5인치 풍선을 넣을 공간이 없어요. 그러실 때는 다시 5인치 풍선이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 주시고요. 또 같은 크기 방울을 만듭니다. 그 다음에 주입구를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요. 얘는 바람이 안 빠져요. 이것 때문에 고민하시고 걱정하시는 분 있어요. 시간 많이 끄실 필요 없이 얘만 잡아 당겨서 얘만 묶어주시면 되겠어요. 하고 얘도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. 이렇게 집어넣었어요. 들어가세요. 자, 또 하나 하겠습니다. 가리가 초록색이 하나 있어서 초록색을 하겠습니다. 스틱을 마찬가지로 끼워 주시고요. 안에다가 또 집어넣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불어야 되는데 공간이 없다. 그러면 다시 사이에 벌려서 바람을 넣어주시고요. 5인치 풍선을 또 하나 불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얘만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묶으실 때 12인치 풍선이 같이 묶어지니까 그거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는 더 많이 불어넣고 싶다 하면 더 많이 불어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
그다음에 이렇게 불면 보수하듯이 막 돌아가요. 그래서 이게 또 재미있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세 개만 놓을게요. 얘만 불었으니까 이제 묶어줄게요. 얘는 클리어 풍선이야지 이 안에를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른 용도로 장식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제가 탱탱볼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할게요. 그 다음에 요술풍선이 필요해요. 요술풍선은 끝에만 방울을 하나 만들게요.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 바람을 이렇게 빼주세요. 그리고 위에 올려주시고 얘만 묶어주시는 거예요. 얘는 조금만 있어도 돼요. 왜냐하면 이 손에서 이렇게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예요. 다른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해요. 그 다음에 얘는 여기다가 주입구와 주입구 사이 두 개를 연결해서 묶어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시고요. 탱탱볼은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고요. 여기를 반동에 의해서 세게 할수록 얘가 내 앞으로 와요. 이런 식으로 아이들 놀잇감으로 할 수 있는 탱탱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